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엠피온의 차량용 공기청정기 N 삼백입니다. 저 같은 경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서 스마트폰으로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날씨 어플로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는 거였어요. 특히나 올 봄에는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심해서 거의 실시간으로 날씨 예보를 확인하곤 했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비슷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심각해진 미세먼지를 해결을 위해서 공기청정기가 필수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기청정기에 대한 관심이 자동차 쪽으로도 점점 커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오나이저가 내장된 차량들이 출시되어서 자체적으로 공기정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좀 뭔가 부족한 것 같다, 초미세먼지까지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소개할 제품 엠피온 N 삼백 모델을 눈여겨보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엠피온 N 삼백 모델은 차량용 공기청정기로서 어떠한 기능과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온 N 삼백의 박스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런 화이트 톤의 깔끔한 패키징은 애플이나 기타 아이티 기기들이 많이 사용해왔던 일종의 패키징 트렌드죠. N 삼백도 그러한 트렌드에 맞게 매우 깔끔한 패키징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박스를 열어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는 이렇게 위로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박스를 열면 어, 먼저 제품 사용 설명서와 그리고, 어, 필터 교환권이 한 매 더 들어있군요. 그리고, 어, 미끄럼 방지 패드, 그리고 제품 본체, 그리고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네, 시거잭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제품 하단으로, 어, 제품을 고정할 수 있는 고정형, 어, 밴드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N 삼백의 디자인의 장점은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매트한 느낌의 메탈릭 그레이 컬러는 자동차 실내 내장재 컬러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차량 어느 곳에 두어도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제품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곳에 실버로 포인트를 주어 단조롭지 않게 포인트 요소를 주었습니다. 차량의 팔걸이라고 하죠. armrest나 승용차의 뒷선반에 설치할 수 있는데요. 실제 차량에 가서 장착을 해보면 공간이 너무 많이 남지도 그리고 모자라지도 않게 딱 적당히 공간을 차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N300이 설계 단계에서부터 얼마나 많이 차량 내부와 장착 위치의 공간에 대해서 연구하고 제품에 반영하였는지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차량용 공기청정기 구입을 망설이는 이유 중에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공기청정기를 놓아둘 공간이 부족하거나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도 분명 한 가지 이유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은 칭찬해 줄 만합니다. 전체적으로 모나지 않은 둥글둥글한 유선형의 디자인과 차량의 실내와 잘 어울리는 컬러, 어, 그리고 다양한 곳에 장착 가능하도록 설계된 사이즈, 간결하고 편리한 인디케이터 부분은 N300이 지향하는 차량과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잘 구현해냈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저는 제품 리뷰를 할 때 제품의 조립 완성도를 신경 써서 눈여겨보는 편인데요. N300의 이것저것을 살펴봐도 어느 하나 허술하거나 조립 품질이 떨어지는 부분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소재의 균일성도 좋고 만듦새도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부분은 당연히 공기청정 능력이겠죠. 엠피온 N300은 강력한 팬과 필터를 통해 오염된 공기를 정화시키는 방식의 차량용 공기청정기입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N300과 같이 공기를 필터로 여과해서 팬을 통해 작동하는 방식과 별도의 팬이 없이 음이온을 방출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방식인데요. 어떤 것이 더 나은 방식이다 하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단지 다양한 가격대와 제품 형태에 따라서 소비자가 선택하면 되는 것이죠. N300 공기정화 기술의 핵심은 바로 삼중구조의 헤파필터에 있습니다. 헤파필터는 사실 과거 방사능성 물질을 취급하는 시설이나 클린룸과 같은 고도의 청정 환경을 위해 개발된 소재인데요. 이걸 현재에는 다양한 제품과 산업 환경에 응용하여 발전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헤파필터에도 등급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에이치 삼백에 사용된 헤파필터는 에이치 십삼급으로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제거해줍니다. N300의 필터는 프리, 탈취, 집진 기능을 가진 삼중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pre-filter가 큰 먼지를 걸러준 뒤 매연 등의 냄새를 탈취 필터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파 필터가 미세한 먼지를 걸러내서 깨끗한 공기만 통과시키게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필터는 생각보다 많은 유해 성분들을 걸러내고 있는데요. 특히 탈취 필터는 유해가스, 음식 냄새, 포름알데히드, 브이오씨에스, 헤파 필터는 미세먼지, 분진, 세균, 담배 연기, 곰팡이, 유해 바이러스까지 걸러낸다고 하니 뭔가 굉장히 믿음이 가고 든든한 마음이 듭니다. N300의 필터는 하루 사용시간 두 시간 기준 육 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고요. 필터의 교체 시기는 제품 전면부 필터 교체 자동 알림 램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램프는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추가 필터는 엠피온 홈페이지를 통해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필터의 가격은 개당 이만 사천 원으로 어, 다소 높은 느낌은 있지만 실제 사용시간을 감안하면 감내할 만한 수준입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 엠피온 N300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 필요 여부를 떠나 차량용 공기청정기는 운전자는 물론 차량에 탑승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한 작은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쾌적하고 건강한 드라이빙 N300과 함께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올댓리뷰 김민준이었습니다.